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세븐나이츠 투 셰인이 드디어 오십 렙을 찍게 되어서요, 키울 가치 있을까라는 주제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리스탄에 이어서 이제 셰인도 오십 렙을 찍게 되었습니다. 희귀 중에서는 처음으로 이제 오십 렙을 찍게 되었는데, 과연 이 영웅 키울 가치가 있을지에 관련돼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 렙뿐만 아니라 저는 이제 잠재력도 되게 많이 과투자를 해놓은 상태예요. 그러니까 얘를 정말로 이제 <laughs> 애정을 갖고 육성을 한 상태인데, 이렇게 이제 애정을 갖고 육성한 캐릭터, 어, 우선 장비부터 살짝 조금 이야기해드리자면, 혹시라도 이 친구를 이제 키울 분들이 꽤 있으실 거니까, 그리고 실제로 키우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장비를 조금 추천드리자면, 당연하게도 이제 치명타 오 셋이 가장 좋고요. 저는 처음에 이제 약간 공격력이 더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공셋으로 갔다가 지금은 이제 치명타 삼 셋에 이제 공 이 셋으로 장착을 해서 활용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뭐 이 정도만 돼도 충분히 뭐 만족스러운 화력은 보여주는 것 같아요. 아무튼간에 장비는 이렇게 끼고 있고, 그리고 이제 전설 장신구 하나가 있는데, 이거는 어려움을 클리어하시게 되면 획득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하고 그다음에 희귀로서는 주는 피해량 증가로 했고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요렇게까지 이제 과투자를 한 셰인 만족스럽냐라는 질문에 이제 뭐 답변을 해드리자면 만족스럽습니다. 충분히 딜량 자체가 상당히 좋아요. 얘가 또 좋은 이유가 이제 이 정도까지 키우시게 되면 이제 십오 렙이 되게 되는데, 십오 렙이 되게 되면 궁극기 사용 시 이제 공증이 칠십 퍼센트가 상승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아 공증이래, 공격 속도가 이제 칠십 퍼센트가 이제 상승을 하게 되고요. 팔십 퍼센트 확률로 이제 스킬이 초기화가 돼요. 그러니까 거의 초기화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초기화가 되게 되면 이 스킬들을 다시 한번 사용을 해가지고 폭딜을 줄 수가 있다 보니까 거기에서 오는 이점, 그리고 패시브도 상당히 좀 괜찮죠. 후방에서 때렸을 경우에는 추가 데미지를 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피브이 컨텐츠이죠. 그러니까 피브이 컨텐츠에선 거의 다 사용한다고 보시면 돼요. 뭐 탑이라든지 성당 던전이라든지 뭐 레이드라든지, 그리고 이제 일반적인 스토리를 밀 때 그냥 셰인이 들어가게 되면은 아주 이제 뭐 쉽게 클리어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이런 이제 아주 폭딜을 담당하는 셰인조차도 단점이 있기는 합니다. 무슨 단점이 있냐면은 실제로 이제 폭딜을 담당을 하긴 하지만 얘 혼자서 밥값하기가 조금 애매해요. 그러니까 얘 혼자서 뭐 공격 속도를 계속해서 뭐 증가시키는 것도 아니고, 공격 속도가 이제 기본적으로 궁극기를 사용했을 때 이제 되, 되는 거기 때문에 거, 그런 이제 뭐 버프라든지 또는 뭐 공증이라든지 이런 이제 버프들이 없기 때문에 혼자서 딜을 넣기에는 조금 애매합니다. 그래서 항상 이제 셰인을 사용을 할 거면은 레이첼하고 같이 사용을 하시는 게 좋아요. 레이첼이 이게 있죠. 이 아그니스의 검술이 있다, 검술이 있다 보니까 이제 연속 공격으로 인해서 이제 계속해서 데미지를 되게 누적해서 엄청난 이제 폭딜을 넣을 수 있게끔, 그러니까 혼자서는 안 되는데 이런 이제 레이첼하고 같이 사용했을 경우에는 엄청난 딜량을 뿜어낼 수 있다. 그래서 어, 장점과 단점이 딱 정해져 있어요. 장점 같은 경우는 자체적으로 스킬의 그런 게 효율이 좋다 보니까 레이첼 같은 친구하고 사용했을 경우에 엄청난 시너지를 발생하는 반면에 반대로 레이첼 같은 친구가 없으면은 의외로 딜량 자체가 많이 줄어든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뭐 오십 렙까지 키워서 밥값은 분명히 하는 게 맞지만 다른 영웅에 조금 기대서 사용을 해야 된다는 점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차후에는 조금 영웅을 갈아타시는 걸 조금 권장해드리고 싶어요. 개인적으로 조금 이제 다른 영웅들 중에서 한 명을 좀 추천을 드리자면은 요 친구 이제 그 희귀 플러스의 챙첸이 상당히 좀 괜찮습니다. 챙첸 같은 경우에는 어 보시면은 이제 공격 속도 증가를 자체적으로 버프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패시브를 통해서 또 치명타율이 증가가 되다 보니까 치명타가 기본적으로 잘 터집니다. 그러니까 치명타가 높다라는 뜻은 어 치명타 세트으로 안 가더라도 약간의 이제 공셋으로 가더라도 충분히 그걸 또 메꿀 수가 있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뭐 전체적인 스킬 딜량도 되게 좋죠. 이것도 뭐 방어 무시로 해가지고 데미지 들어가게 되고, 요 공격력 감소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제 기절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나중에는 결국 <laughs> 셰인 혼자서 뭔가를 캐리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갈아타는 게 맞기는 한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당장은 충분히 뭐 셰인으로, 그리고 레이첼을 이제 기본적으로 무료로 획득을 할 수가 있다 보니까 무과금 유저나 소과금 유저 입장에서는 셰인을 키우는 게 당연히 맞는데, 이제 후반에 가서는 이제 다른 영웅들을 조금 갈아타시는 거를 권장해 드리고 싶다라고 이야기해보고 싶습니다. 이렇게 오늘 이 시간에는 이제 셰인을 드디어 오십 렙을 찍게 되어서 관련된 이야기 해보게 되었는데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